주말 등장. 오늘은 개천절이고 신나는 월요일 연휴잖아. 뭐 하늘이 열려 환웅이 내려온 날이고 단군이 기원전 2333년에 한반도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건국한 날이라고도 알려져 있지. 근데 아무리 한반도 최초의 국가라고 해도 광복절이나 제헌절처럼 우리에게 와닿는 국경일은 아니거든. 왜 굳이 단군왕검이 나라를 만든 날까지 국경일로 지정한 걸까? 우리는 전통적으로 하늘에 제사를 올리는 제천 행사를 거행했었어. 한국사에서 고구려는 동맹, 부여는 연고 뭐 이런 거 배웠잖아. 같은 맥락에서 개천절은 현대 대한민국의 제천 행사거든. 1909년 나라가 일본에 넘어가기 직전 단군을 숭배하는 대종교가 나철이라는 독립운동가를 중심으로 나라를 건국한 개천절을 경축일로 제정하며 해마다 크게 행사를 열었는데 이게 당시 짓밟혔던 한민족의 자존심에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됐어. 이걸 계기로 개천절은 우리 민족에게 소중한 날로 남게 되고 상해에 있던 임시정부는 개천절을 국경일로 지정했지. 그리고 이 임시정부를 계승한 현재의 대한민국은 자연스럽게 개천절을 국경일로 지정하게 돼. 다만 실제 고조선의 건국일이 10월 3일인지는 아직 불명이지만 상징적인 날짜로 여겨 기념하고 있어. 하늘에 제사를 올린다는 역사책에나 나올 법한 문화가 21세기에도 남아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 난 이런 문화 아주 대찬성이야.